하나 놔두고.
옥상을 가겠다 이거 싶다.
오, 오. 여기 우주 아니야, 우주?
그 위에 큰 공자리가 있어요. 이렇게 위치를 이 하나의 공간들을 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원하시는 장소에서 말이죠. 우리 지구는 태양빛이 들지 않는 곳도 빛이 납니다. 바로 이런 불빛. 네, 이런 불.
몰라.
짜잔. 여러분 뭐가 많아 보여요?
돌.
돌들이 많아 보이죠? 근데 실제로는 80% 정도가 얼음이고요. 나머지 20%가 이런 암석하고 먼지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없어야 하고요. 쓰레기.
뛰지는 말고 천천히. 자, 기다리세요.
아야, 이거 그거잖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초식 공룡하고 육식 공룡 있는 것들입니다. 얘들은 1억 년 전에 살던 공룡과 함께
여기는 거울. 어? 출구가 어디야? 아, 뭐야, 여기였어. 출구.
아기처럼
정말 타고 싶은데.
자, 어디로 가세요? 야, 보자. 보물상자.
신생 때는 공룡이 멸종하고 나서 우리 인류가.
오세요.
일단 우리 둘이 먼저 가 있으니까.
당황해서.
보라쌤 학교에 있으면
컴퓨터 이게 왜 여기 들어와 있지?
이거 유튜브 찍으면 되겠다.
네?
김해 살아. 김해 어디? 김해? 나 김해 살아.
자, 하율아, 얘들아 하면 선생님 들어야지.
난내 거야.
아, 더 더운데 이거는?
밑에 떨어진 거는 그것만 떨어져라.
이게 원래 두 자리였어. 그럼 누가 단발머리
아.
단발머리 아니면.
용옥이 나와야 해. 용옥 없다 여기에. 아니 저기 있어. 없어. 이 쓰레기 머리잖아.
힘들어. 어, 얘들아 수고했다. 4시다, 4시 벌써. 벌써 4시다.
오늘 클럽 활동 안 하는.
와. 와, 오늘 클럽 활동 안 한다 그랬지?
근데 뭐 차가 어때서?
컴퓨터 이게 왜 여기 들어와 있지?
이거 유튜브 찍으면 되겠다.
네?